자매 예수님, 말씀으로 신앙여정에 함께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오늘 말씀 산책에서는 학가이 예언자를 통해 하느님의 성전이 어떤 모습을 갖춰야 하는가를 묵상하고자 합니다. 학가이 예언서는 짧은 분량의 성서인데 딱 두 장입니다. 학가이는 유대인들에게 전하라고 두 가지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백성들이 유대에서 돌아온 후에 성전을 다시 짓도록 용기를 북돋아주는 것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것을 했습니다. 성전이 다 지어진 후 솔로몬의 성전에 관하여 기억하거나 들은 옛사람들은 모두 실망했습니다. 이 재건된 성전은 유배 이전에 그 웅장했던 옛 건물에는 도저히 미치지 못했습니다. 학가이 예언서의 두 번째 메시지는 영광은 올 것이지만 우선 사람들은 주님의 율법에 충실한 사업들을 시작해야만 합니다. 학가이 메시지의 좀 더 깊은 의미는 성전의 외적인 영광보다 중요한 것은 성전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에 신실함과 정직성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유럽의 많은 도시에는 역사 중심의 거대한 성당들과 대성당들이 있습니다. 정말 많은 경우에 그 성당들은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입니다. 그러나 본당의 성당으로서는 신자들이 많지 않아 빈혈의 상태입니다. 한편 이 성당들의 같은 교구, 도시 외곽에는 훨씬 소박한 성당들이 많은데 활기차고 성장하는 신앙공동체의 집들입니다. 물론 우리는 아름다운 성당들을 지어야 합니다. 그 성당들은 신앙의 표현이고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는 행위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와 그분 교회에 대한 사람들의 신앙과 충실함인데 이것이 성당 건축의 진정한 영광입니다. 모든 가톨릭 성당, 크든 작든 오늘 복음에서 베드로의 고백처럼 우리가 그 중심에 신앙을 간직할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신앙을 우리가 건축하는 성전들뿐만 아니라 더 중요하게는 우리가 살아가는 것으로 보여줍니다. 집의 크기가 그 가정 안에 깃들어 있는 사랑의 크기와 비례하지 않듯이 성당의 크기가 내적인 신앙의 정도를 나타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작은 성당의 본당이 사람들이 영적인 거인이 되는 장소가 될지도 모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전교입니다. 감사합니다.